예, 앞으로 우리 축산업에 대해서 회장님의 고견과 이제 여러 가지 안을 말씀 한번 주시죠.
축산은 범정부적으로 시행하는 저탄소 정책과 관련하여 광물질인 규산염제는 생산성 향상, 저탄소 축산 실현에 기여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천수란 제품의 공급 배경과 좀 더 알기 쉽게 좀 여러 가지 말씀 좀 주십시오.
에, 천수란 제품은 축산업에 대한 소비자의 주요 관심사는 축산물의 안전한 먹거리와 품질이며, 축산 경영주 입장에서는 경영 향상 방안으로 사료비 절감과 사육환경 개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천수란 제품은 가축의 생산 능력과 사료 이용을 향상, 축산에 발생되는 유해가스 절감, 연변 방지와 소화율 향상, 그리고 혈액 내 중금속 감소를 들 수 있으며 질병 발생률과 폐사율이 감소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육을 목적으로 하는 돼지나 소의 이 퍼센트 첨가는 유해가스 저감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과 불포화 지방산 함량 증가로 육질 향상이 있어 이 년 전 농장 실험을 마치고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서 개선해야 될 사항이라든지 발전 사항, 방안이 있으시면 한 말씀 주시죠.
소비자의 소비 패턴은 위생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환경 친화적, 윤리적 생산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축산 내 쾌적한 사육 환경을 제공하여 스트레스와 불필요한 고통을 최소화하는 등 농장 가축의 복지 수준을 향상시키면 가축이 건강해지고, 건강한 가축으로 생산된 축산물은 안전해, 안전해질 겁니다. 이를 통해 축산농가에서는 안전하고 품질 좋은 축산물을 생산하고, 소비자는 어려운 농축산가를 위한 소비 촉진 등 축산농가를 이해하는 상생을 실현함으로써 축산업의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하는 길이 선진 축산국으로 가는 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축산농가는 현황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현대화 사업은 자본적으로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 기존적인 농장에 악취 저감이나 육질 개선을 하기 위해선 암모니아 가스 수치 낮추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 에, 출하율이 좀 시기가 좀 빨라서 사료값 절감, 그 다음에 육질 개선으로 농가의 소득 증대, 이거를 이제 합리화해서 하기 위해 연구 끝에 천수라는 음수를 생산하게 된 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환경이라든지 축산업의 미래 산업을 어떤 전략으로 이끌어 가시면 좋을지 고견이 계시면 또 한 말씀 더 해주시죠.
그것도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축산 농가의 현대식 말고 옛날 구형 아날로그 형태의 농장이 좀 서민층이다 보니까 많이 에, 운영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육질 개선하고 출하율 빠른 거는 이제 음수를 먹으시면 되고, 악취 감소도 현재의 암모니아 가스가 한 오십팔, 육십 정도에 준하던 게 지금 한 십오 정도로 다운된 건 실행한 농장에서는 입증을 확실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노후 상태인 농장에 악취 감소는 그 드론이라는 제품에 드론 제품, 드론을 활용해서 에, 탈취나 아, 미네랄, 그 광물질을 거기에 투여를 해서 같이 물과 비율을 희석시켜서 이렇게 드론을 활용하면 악취 감소는 주변 환경 개선은 좀 필수적일 것 같고, 그래서 드론으로 해서 저비용 고효율이라는 관점에서 그거를 좀 악취 감소를 집단 지역, 밀집 지역은 그렇게 해서 살포, 어, 드론으로 활용해서 하고자 하는 게 제 이 차적인 꿈입니다.
사업상 뭔가 그 발설하지 않아야 될 걸 발설해 주셨다 그러면 그건 제가 소득으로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봐주시고요.
어, 육질 개선과 냄새 저감에 있어서 어, 가장 빠른 방법은 시설적인 변화가 사실 필요한데, 비용적인 측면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 상태고, 사료와 어떤 음수의 첨가제, 이 두 가지가 가장 효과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돼지의 어떤 건강이라든지 육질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그 장 기관 어, 기능을 통해서 나오는 배설물의 냄새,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만났던 제품 중에서는 어, 백광의 천수라는 제품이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빠르게 작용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음,
나이가 사십 중반 정도 됐거든요. 큰 결심을 해서 저도 서울에서 내려왔고, 내려왔을 때 사실 벽에 부딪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렇대죠.
어, 젊은 사람들의 생각의 어떤 그런 괴리가 좀 많이 저는 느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산 농가들은 어떤 방향을 갖고 사육을 해야 하냐.
지식이 충분하신 농축산 기업형 마케팅 전략처럼 식품에 대한 내용까지 광범위하게 말씀 주시는 거 보니까 축산업의 원두주자로서의 역할, 젊은 인재를 제가 뵙고 있는 것 같아서 신이 납니다. 돈육의 가치를 알 수 있게끔 하는 방향 제도를 저에게도 지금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어, 천수 음수에 대해서 하다 보니 육질도 좋아졌고 또 더 나아가서는 비전도 제시하는 그런 입장까지도 말씀을 주시는 걸로 사료되는데,
저희가 천수라는 제품을 한 육 개월 동안 먹여봤거든요. 실질적으로 어, 농장의 암모니아 수치라든지 황화수소의 수치라든지 저감이 됐고, 어, 체감하는 냄새도 저희가 농장을 운영을 하면서 가장 쾌적한 환경에서 돼지를 좀 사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음수를 먹이다 보니까 효과도 있고 등급 출현율도 잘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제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한 번 더 여쭤볼게요. 그렇게 해서 환경 정리는 된다고 하더라도 아까 인증과 판매를 전략으로 삼았던 회장님께서 그렇게 원칙론을 가지며 연합해서 단결하려고 하는 그 힘을 아까 주시더라고요.
양돈업을 하는 젊은 한돈인으로서 자신이 스페인의 이베리코를 저희가 돼지고기라고 해서 오히려 수입을 하는데, 저희는 음수라는 냄새를 좀 저감을 해서 실질적으로 음수를 먹여서 육질이 개선된 그런 차별성 있는 돼지고기 맛을 통해서 오히려 스페인한테 역수출하는 그런 이세 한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흠. 참 멋있.